면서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점수는 정답을 맞힌 분에게 바로 돌아가니까 집중해서 팀명을 외쳐주세요. 자, 총 아홉 문제 중 더 많은 문제를 맞춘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영!
영!
아이브 분들의 Baddie.
정답! 자, 이 문제 아는 분들은 다 같이 쳐주세요. 정답이고요. 어, 어, 승민 씨 많이 알아요. 아, 좋습니다.
어, 대단하다.
자, 이렇게 돼서 영 팀이 일 점을 획득하고요.
아, 이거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알지 이걸?
어, 이거 어떻게 맞췄어요, 지한 씨?
와, 진짜 신기해. 저지르는 게 my motto.
아, 좋아요. 자, 이 기세 그대로 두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어?
언니!
언니!
에스파 분들의 드라마.
정답! 와! 언니, 와! 드라마. 와, 소름 수준!
With my girls in the back, girls in the back, yeah.
와! 어, 잠깐만요. 우리 언니 팀이 뭔가 준비를 해왔어요. 어, 먼데이 씨는 옆에서 응원단장을 하고 계시던데?
그니까요. 저는 메인 보컬이었어요.
아, 아, 그러니까 세 분의 화합을 제대로 알 수 있는 무대였고요.
아.
아, 우리 영팀도 열심히 또 쳐주셨습니다. 자, 일 대 일이고요. 다음 문제 주세요.
제 영팀 아이들 선배님의 퀸카.
영팀? 퀸카! 정답!
좋아.
퀸카! 퀸카! 가자! 포토 포토! 어, 어떻게 맞췄어요, 제이 씨?
오! 아싸!
<laughs> 좋아요. 바로 다음 문제 주세요.
어?
어? 자, 일단 제이 씨가 멈췄습니다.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오, 뭔데 다시 뒤로 가고요. 일단 해볼까요? 자, 뭐든 상관없어요.
산책 중이었어요.
일단.
네.
자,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 음악.
아, 언니!
와!
언니!
언니, 언니,
자,
영팀!
언니.
영팀.
아.
그 엔시티 선배님의 팩트체크
어?
엔시티 일이칠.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노래가 나왔기 때문에 인정할게요. 어, 뭐야, 뭐야, 갑자기. 아니, 뭐야, 이 팀 뭐야? 아니, 이 팀 뭐야? 아, 원데이 씨, 메인, 메인 보컬.
어, 뭐야?
어, 아, 잠깐만요.
어, 근데 이 정도면 일 점 받을 수 있지 않나요?
아, 이 정도면 일 점 드릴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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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게도 이거는 기념 사전에 없었던 거니까.
왜 안 돼요? 아니, 사전에 그런 얘기 없었잖아요.
하지만 우리 대신에 미-, 데일리 분들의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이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저희가 일 점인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이게 또 아쉽게도 그건 사전에 네, 협의가 되지 않은 부분이라.
어.
아, 이제부터 주라고요?
어, 주세요.
교수님 어떻게 하죠?
네.
네.
아, 이게 아홉 문제라서 딱 정확히 돼 있는 거라서 저희가 그거는 또 그냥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삼 대 일이죠?
네.
자, 영 팀이 세 문제고요. 언니 팀이 한 문제인데, 어, 원니 씨 메인 보컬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야.
자, 다음 문제 들려주세요.
어떡해, 무슨 노래 알아? 어, 언니.
어, 일단 나왔어요.
아, 근데 이게 맞는지 진짜 모르겠는데 그 사이렌?
삼?
그 맞나? 아, 언니!
아니, 아닙니다.
아, 라이즈 분들의 사이렌?
네. 라이즈 분들의 사이렌?
아닌가? 쓸만하지 않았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네, 아니, 아니에요.
여자분들, 여자분들 노래. 강렬한 노래였는데?
자, 다음 팀에게 기회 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한 번 더 들려주세요.
시작!
싱.
오, 이게 씩씩? 자, 삼, 이, 일. 어, 자, 힌트, 힌트 인정할게요.
아, 저는 전소미 선배님 Fast Forward.
자, 힌트 인정해요. 오?
나 이거 알아.
정답! 아, 다 아시네요. 와! 자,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언니 팀이 일 점 획득해서 삼 대 이가 됐고요.
우와, 잘한다. 올라와요. 올라와요.
어, 왜요, 왜요? 아, 우리, 아, 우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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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이죠?
올라오세요. 너무 좋아가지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아, 저희 후드티.
아, 우리 팀분.
네.
아, 너무 좋습니다. 같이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문제 주세요.
어, 야!
어, 언니!
언니! 라이즈 아, 이거, 아, 진짜.
라이즈 사인의 정답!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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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 두 분 뭐야? 아!
와! 아, 잠깐만요. 아니, 두 분 이거. 아니, 됩니다. 집중해서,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리고 팀명을 크게 외쳐주셔야 됩니다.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팀명 크게 외쳐주시고요.
네.
자, 수진 씨 준비됐고요. 다음 문제 주세요!
동점이다.
어, 제시 일단 나왔어요. 들어가나요?
네.
아,
뭐지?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한 번만 더. 오, 뭔가 들렸는데. 오, 조아 씨 첫 도전.
뭐야?
어.
저 영.
예.
세븐틴 선배님의 손오공.
세븐틴의 손오공 정답! 아, 수진! 아!
그렇구나.
아니, 정답은 우리 영팀이 가져가지만 어, 이 분위기는 확실히 언니 팀이 갖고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잘했어, 잘했어, 우리.
네, 형.
에이핑크 선배님들의 일도 없어?
정답!
일도 없어. 예전의 느낌, 그때의 감정이 다 일도 없어. 매일 밤 전화해 내 정신도 아닌데 일도 없는 진심. So baby bye bye bye. Bye bye bye. 일도 없는 진심. So baby bye bye bye.
와! 아, 이렇게 되면 일단 영팀이 승리를 했지만
그 막판 뒤집기 해야, 해야죠, 해야죠.
어우, 막판 뒤집기!
막판 뒤집기 해야 된다.
뒤집기요?
막판 뒤집기
오 점 걸고, 오 점 걸고, 삼 점 걸고, 삼 점 걸고.
삼 점 걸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원래 모든 건 막판 뒤집기죠.
그렇죠.
마지막 삼 점을 걸고 자, 집중해주세요. 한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들려주세요.
언니!
영!
영팀! 근데 아니다. 영팀, 영팀.
네!
르세라핌 분들의 Unforgiven.
Unforgiven 정답!
힘없이 느껴져 Don't stop, but alright. 바랄 적도 없어 용서 따위는 안 끊길도. Watch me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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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Unforgiven, I'm a villain, I'm a unforgiven, 내게 길을 가다. Unforgiven, I'm a villain, I'm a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첫 번째 게임은 영팀이 팔 대 삼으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아, 영팀!
아, 팀원을 정말 잘 뽑았네요.
아, 우리 아쉽게도 언니팀.
이 사람 Weeekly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왜요, 왜요, 왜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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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지 않아요?
아, 장난 아니에요. 아, 수진 씨, 한 번만 더 보여줄 수 있어요.
어떻게 모든 춤을.
시작!
I'm forgiven.
I'm a villain.
I'm unforgiven.
위클리의 Yummy 부탁드릴게요. Yummy yum yummy yum. 아, 오케이.
Weeekly 맞아요. Weeekly 맞아요.
Weeekly 맞죠?
아시네요.
아, 지현 씨 감사드립니다.
맞네요.
Weeekly 맞다고 합니다.
네.
자, 다음 유닛전 두 번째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네요, 맞네요.
두 번째 게임은요.